주식학개론의 그 다섯 번째 시간, 호가창 완전 분석입니다. 주식 앱에서 우리는 처음에 이러한 화면을 마주칩니다. 이 어지러운 숫자들과 빨간색과 파란색, 이 숫자들과 색깔은 각각 무엇을 뜻할까요? 경제의 가장 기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상품의 가격은 수요와 공급으로 만들어집니다. 주식도 예외는 아니겠지요. 보통 시장에서의 수요는 매수, 공급은 매도로 불립니다. 주식을 사거나 팔기 위해선 주문을 내야 합니다. 일정한 주문들이 모여 하나의 의사표현이 되면 이는 우린 호가라 부릅니다. 예를 들면 십만 원에 사겠다는 매수 주문이 모이면 하나의 호가 단위가 되는 것입니다. 주문이 모이다 보면 다른 가격대에 사겠다는 매수 주문이 모일 것이고 또 다른 가격대에 사겠다는 매수 주문이 모일 것입니다. 반대로 일정한 가격대에 팔겠다는 매도 주문도 모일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어 호가창을 만들어 나갑니다. 현재 호가창이 위와 같이 되어 있다고 하면 현재 십만 원에 사겠다는 주문이 구십 주, 구만 구천구백 원에 사겠다는 주문이 백 주 있다는 것이지요. 이때 사겠다는 호가는 매수 호가라고 부릅니다. 매수 호가 중에 가장 큰 값을 매수 일 호가라고 하고 그 다음으로 큰 값을 매수 이 호가로, 이후 가격 순서대로 매수 삼 호가, 사 호가라는 이름이 붙여집니다. 또한 반대로 현재 십만 백 원에 팔겠다는 주문이 백 주, 십만 이백 원에 팔겠다는 주문이 백십 주 있는 것이지요. 이때 팔겠다는 주문은 매도 호가라고 부릅니다. 매도 호가 중에 가장 작은 값을 매도 일 호가라고 하고 그 다음으로 작은 값을 매도 이 호가, 이후 가격 순서대로 매도 삼 호가, 매도 사 호가라는 이름이 붙여집니다. 이제 주문이 들어오는 경우를 살펴보죠. 어떤 사람이 주식을 십만 백 원에 백십 주 산다고 하면 먼저 십만 백 원에 팔겠다는 주문 백 주를 모두 체결한 후 새로운 가격 균형을 형성합니다. 이때 남은 열 주는 십만 백 원의 매수 호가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이 주식을 십만 원에 백 개 판다고 하면 십만 원에 구십 주 매수 주문이 모두 체결되고 새로운 가격 균형이 형성됩니다. 반대로 남은 열 주는 십만 원의 매도 호가로 바뀌게 됩니다. 따라서 가격이 움직인다는 것은 매도 호가의 최소값 또는 매수 호가의 최대값이 모두 체결돼야 한다는 소리지요. 추가적으로 보통 호가창의 색깔들은 두 가지 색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빨간색과 파란색이죠. 빨간색은 보통 매수 플러스 상승을 암시하고 파란색은 보통 매도 마이너스 하락을 암시합니다. 이제 호가창의 기본은 끝났습니다. 다른 요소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구체적인 예시는 키움증권 영웅문사 앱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위 호가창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삼일 키움증권 종목의 호가창입니다. 왼쪽 아래는 현재 실시간으로 체결되고 있는 주문입니다. 장중에는 어느 가격에 얼마나 체결되었는지 빠른 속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위쪽의 빨간 숫자들은 현재의 가격과 어제 장이 끝난 가격 기준의 등락을 수와 퍼센트로 나타낸 것입니다. 오른쪽의 검은 숫자는 현재 거래량을 의미합니다. 그 옆에 퍼센트는 전일 대비 거래량이 얼마나 늘었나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그 오른쪽에 시, 고, 저, 기준, 상, 하 순으로 나열되어 있는 숫자는 각각 시가, 고가, 저가, 기준가, 상한가, 하한가를 뜻합니다. 시가는 오늘 장이 시작되었을 때의 가격이고 고가와 저가는 오늘 기준으로 최고가와 최저가를 뜻합니다. 기준가는 주식에서는 어제 종가를 의미합니다. 상한가와 하한가는 오늘 최대로 도달할 수 있는 위, 아래 가격을 뜻하며 우리나라 거래소 기준으로는 전날 종가의 플러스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로 두었습니다. 옆의 정적 브이아이 발동 예상은 어느 가격에 브이아이가 발동할지 예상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 여기서 브이아이란 가격이 급격하게 변할 시 잠깐 거래가 이 분 동안 단일가로 매매되는 것을 뜻하며 브이아이는 하나의 주제로 다루겠습니다. 밑의 숫자는 현재 매수호가와 매도호가가 총 얼마나 있는지를 알려주는 숫자입니다. 또한 여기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영문 모바일에서는 체결 강도라는 항목을 볼 수 있습니다. 체결 강도란 매수 체결량과 매도 체결량의 비율을 백을 기준으로 나타낸 항목입니다. 계산 시 매수 체결량 나누기 매도 체결량으로 하며 백보다 크면 매수세가 크고 백보다 작으면 매도세가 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호가창에 관한 모든 것 잘 보셨나요? 호가창에 대하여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주식 주문 종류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밑에 좋아요 버튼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